자, 오늘 이 시간에는 소화계의 마지막 영양소의 흡수와 이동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에 앞서서요, 일단 필요한 배경 지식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체내에서 체액이 이동하는 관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혈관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다른 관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 관이 림프관입니다. 림프관에 대한 내용은 아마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거고요. 차후의 순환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혈관을 통해서 이동하는 용액을요, 우리가 혈액이라 부르고요. 림프관 내로 이동하는 용액을 우리가 림프액이라 부릅니다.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혈관하고 림프관을 통해서 이동하는 체액은요, 반드시 이동 방향이 단방향입니다. 한 방향으로만 이동하고요. 절대 양방향으로는 이동해서는 안 됩니다. 역시 그 이유는 순환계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통해서 혈관하고 림프관의 구조적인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중심에 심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혈관들이 심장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혈관들을 쭉 따라가다 보면요, 이 혈관은 중간에 절대 끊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혈액의 주 역할 중 하나가 우리 온몸의 세포들한테 필요한 영양소하고 산소를 공급하기 위한 거죠. 자, 혈액이 이동을 하게 되면요, 혈액 속에 있는 물질을 조직세포로 주기 위해서는 이 혈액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와야 되겠죠. 혈관 밖으로 빠져나오는 순간 이 체액은 더 이상 혈액이 아니라 조직액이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 이 조직액의 성분이 이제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세포 안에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우리가 세포 내액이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포 내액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영양소하고 산소를 바탕으로 해서 이 세포가 세포호흡을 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불필요한 물질들은 다시 세포 밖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럼 빠져나오는 순간은 다시 조직액이 되고요. 그럼 조직액은 다시 혈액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밑에 이제 림프관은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 혈액에서 예를 들면 100이 빠져나오면 보통 원리상 혈액으로 다시 들어가는 건 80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조직액이요, 20이 남게 되고요. 이 과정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결국 혈액량은 줄어들게 되고 조직액 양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 혈액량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20이라는 이 조직액을 어떻게 해서든지 혈관으로 꼭 보내줘야 되고요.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림프관입니다.
그래서 림프관의 형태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혈관과의 차이점을 보시면 혈관은 끊김이 없는데 림프관은 항상 이렇게 끝부분이 끊겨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막혀 있다라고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남아돈 조직액의 일부가 림프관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림프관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림프액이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럼 림프관을 쭉 따라가다 보면요, 결과적으로 여기 그림에서 보듯이 혈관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림프액이 이동을 해서 다시 혈액으로 섞여 들어오게 되고요. 그러면 혈액량이 더 이상 줄지 않고 일정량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내 몸에 있는 림프관은 그림처럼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요, 온몸 구석구석으로 그림처럼 여러 개가 연결이 돼 있고요. 그 중에서 특히 소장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림프관도 있고요. 소장과 연결된 림프관 중에서 특히 여기 끝부분입니다. 이 끝부분을 뭐라 부르냐면 암죽관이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영양소 흡수 들어가기 전에 이 림프관을 설명해 주는 이유가 바로 영양소 흡수에도 이 림프관이 역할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암죽관도 결국에는 무슨 관이다? 림프관의 종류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면요. 순환계 때 혈관의 명칭을 붙이는 연습을 하게 될 건데요. 림프관이 연결되어 있는 혈관은 그림상 여기와 연결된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림상 여기 혈관을 뭐라 부르냐면 대정맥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림프관 항상 대정맥과 연결되고요. 그럼 림프관 안으로 들어온 림프액은 무조건 대정맥의 혈액으로 림프액이 이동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본격적으로 이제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양소가 주로 흡수되는 장소는 앞에서 다 설명을 드렸듯이요, 주로 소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소장의 길이가 이렇게 대략 7m 정도 되는데요. 이 일부의 소장을 잘랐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이 부분이요, 음식물이 지나가는 공간이고요. 소장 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주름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름진 구조를 갖는 이유가 표면적을 넓히기 위한 거고요. 표면적이 넓으면 음식물과의 접촉 면적이 넓어지겠죠. 그럼 같은 시간당 흡수할 수 있는 영양소의 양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주름진 구조를 갖게 되는 거고요. 주름진 구조 일부를 좀 확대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위에서 보신 그림이 이런 주름진 구조였는데요. 이 주름진 구조 세부적으로도 또 주름진 구조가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열되어 있는 이 돌기 하나를요, 융털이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융털을 하나를 확대를 시켰고요. 자, 융털을 잘라서 이제 단면을 보여준 그림이고요. 자, 그림에서 보시듯이 여기 세포가 여러 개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소장의 상피세포입니다. 영양소가 여기 주변을 지나가게 되고요. 그럼 영양소가 소장으로 흡수된다는 얘기는 소장 상피세포를 거쳐서 이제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내부의 그림을 보시면 이제 관이 크게 두 개가 있고요. 이제 그물처럼 연결되어 있는 이 관이 바로 혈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요. 자, 그물처럼 연결되어 있는 혈관 안쪽으로 이렇게 솟아있는 관이 있는데요. 이 관이 림프관입니다. 그래서 림프관의 특징이 아까 설명드렸듯이 항상 끝이 이렇게 끊겨져 있다라는 점이죠. 그 다음 림프관을 보시면 쭉 아래쪽으로 보시면 또 다른 림프관들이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소장 아래쪽으로 지금 지나가는 구조를 보고 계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그림을 좀 더 단순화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장 상피세포 그림, 그 다음에 림프관, 그 다음에 이게 모세 혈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영양소 흡수되는 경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양소가 흡수되는 주 장소는 이제 혈액으로 주로 보낸다고 우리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일부 영양소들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혈액으로 들어오지 않고 림프관 내의 림프액을 통해서 이동하는 영양소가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좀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적어놨듯이 수용성 영양소하고 지용성 영양소가 최초에 흡수돼서 이동하는 경로가 서로 다릅니다. 자, 수용성 영양소 같은 경우는요, 소장 상피세포를 통해서 체내로 들어오게 되면 이 영양소들이 바로 혈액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지용성 영양소는 소장 상피세포를 통해 들어오면 혈액으로 들어가지 않고 림프관으로 들어와서 림프액을 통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배경 지식에서 설명을 드렸듯이요. 혈액의 이동 방향과 림프액의 이동 방향은 무조건 단방향이다라고 표현을 했죠. 그럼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면 혈액 같은 경우가 이렇게 들어와서요, 이렇게 빠져나가는 방향이고요. 그 다음 림프액 같은 경우는요, 이 방향으로 가게 된다 가정하면 이렇게 솟아있는 림프관이 우리가 암죽관이라 불렀고요. 암죽관 내부의 림프액은 아래 방향으로 해서 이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수용성 영양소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를 좀 빠르게 살펴볼게요. 일단 흡수될 수 있는 영양소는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는 저분자 물질들이고요. 그 영양소들 중에서 단당류, 아미노산이 있고요. 3부 영양소 중에서 무기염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이 있는데요. 이때 비타민의 종류가 A, B, C, D, E, K가 있는데 그 중에서 수용성이 B, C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용성 영양소는요, 지방의 기본 단위 글리세롤하고 지방산인데 앞에 소화 과정에서 배웠듯이요, 지방의 소화는 글리세롤까지 분해가 되진 않죠. 그래서 모노글리세리드 지방산이 있고요. 그 다음 비타민 중에서 B하고 C를 제외한 A, D, E, K가 이렇게 해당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소장으로 흡수된 영양소 중에서 수용성 영양소는 우선 혈액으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 지용성 영양소는 혈액이 아닌 림프관 내의 림프액을 통해서 이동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확대됐던 걸 다시 한번 축소시켜 가면서 전체적인 영양소의 이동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첫 번째 그림이 융털이고요. 융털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소장의 전체 큰 단면이고요. 그 다음에 소장의 또 다른 큰 그림입니다. 그럼 옆에 그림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옆에 마지막 그림을 보시면요. 아래쪽에 소장이 있고요. 그 다음 여러 개의 관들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그림을 통해서 어느 게 혈관이고 어느 게 림프관인지 여러분들이 이제 구분을 좀 하셔야 되고요. 이 그림상에서 관의 이동 과정을 보시면 관 중에서 이와 같이 간을 거쳐가는 관이 있고요. 간을 거치지 않고 이동하는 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시면 되는데, 간을 거쳐가는 이것들이 바로 혈관입니다. 그 다음 간을 거치지 않는 이 관이요, 바로 림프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용성 영양소의 이동 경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용성 영양소 같은 경우는 혈관을 통해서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럼 혈관들이 소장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면 이와 같은 식으로 얇아져 있던 혈관들이 모이게 되면서 혈관들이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소장에서 간으로 연결된 이 두꺼운 혈관을 간 문맥이라 부릅니다. 차후에 순환계에서 혈관의 이름을 붙이는 방법들을 설명을 할 거고요. 우선 소화계 쪽에서는 혈관의 이름을 일단 외우시기 바랍니다. 간을 거쳐서 빠져나온 또 이 두꺼운 혈관이 있죠. 이 혈관을 간 정맥이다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정맥하고 간문맥은 혈관의 종류고요. 소장에서 흡수된 수용성 영양소는 반드시 간을 거쳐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이 관이 바로 림프관인데요. 그림상에서 이 관도 마치 간을 거쳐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간을 직접 통과해서 가는 게 아니라 간 뒤쪽으로 그냥 지나쳐가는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럼 간을 거쳐간다는 뜻은 이렇게 두꺼워진 혈관들이 간으로 들어가게 되면 혈관들이 다시 얇아지고요. 이 얇아진 혈관들이 간을 빠져나오면서 다시 두꺼워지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런 두꺼워졌다, 얇아졌다, 두꺼워졌다 그림이 나오게 되면 아, 간을 직접 통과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시 림프관으로 가겠습니다. 자, 림프관 역시 소장에서 지용성 영양소들이 이제 흡수가 되면 이 림프관들도 빠져나오면서 서로 연결되면서 두꺼운 관으로 연결이 되고요. 이것을 림프관도 중간중간에 부르는 명칭이 있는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구분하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림프관으로 간다는 거고요. 자, 앞에서 배경 지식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림프관은 결국 뭐랑 연결이 되죠? 그렇죠. 혈관과 연결이 되죠. 그럼 림프액은 결국 혈관 내의 혈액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 수용성 영양소가 됐든 지용성 영양소가 됐든 결국에 다 어디서 만나게 되냐면 혈액에서 만나게 되고요. 그럼 이 혈액이 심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그럼 심장이 펌핑을 통해서 흡수된 영양소를 이제 온몸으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영양소의 흡수와 이동에 관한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